여러분, 혹시 아, 우리 부모님 건강하게 오래 사셨으니까 뭐 나도 당연히 오래 살겠지 이런 생각 혹시 해보신 적 있으세요? 많은 분들이 장수를 약간 운명이나 유전처럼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죠. 근데 정말 놀라운 건요. 최근 연구들을 보면 한결같이 하는 얘기가 건강 수명의 80%는 유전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의 생활 습관에 달려 있다는 거죠. 유전적인 건 생각보다 작아서 한 20% 정도, 그 정도 영향이라는 겁니다. 결국 지금 여러분의 하루하루 습관이 미래의 건강 또 활력을 결정짓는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혹시 요즘 계단 몇 개만 올라도 숨이 막 턱까지 차오른다거나 아니면 분명히 잠은 잤는데 아침에 영 개운치가 않고 낮에는 막 졸음이 쏟아지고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이걸 그냥 아이고 나이 들어서 그래 이렇게 넘기기에는 좀 아쉬운 신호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또 희망적인 건요. 아주 작은 습관 변화만으로도 우리가 뭐 90세, 100세까지 원하는 활동하면서 건강하게 사는 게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여러 자료들을 바탕으로요. 내가 스스로 장수 체질에 얼마나 가까운지 이걸 좀 가늠해 볼 수 있는 기준 5가지, 그리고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건강 루틴들, 이걸 좀 깊이 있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정말 중요한 말씀이세요. 그 유전적인 요인에 그냥 막연히 기대기보다는 현재 내 습관을 통해서 미래 건강을 내가 직접 만들어갈 수 있다. 이게 핵심이죠. 오늘 저희가 다룰 이 5가지 기준들은요, 그냥 뭐 건강 상식 나열이 아니고요. 여러분의 현재 상태를 딱 점검하고 앞으로의 건강을 설계하는 되게 구체적인 이정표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강점, 약점을 파악하고 꾸준히 관리한다면 뭐 타고난 조건을 넘어서는 건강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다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그 첫 번째 이정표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바로 하체 근력과 균형 감각인데요. 흔히 그런 말이 있잖아요. 사람은 다리부터 늙는다. 그만큼 하체 힘이 우리 몸 전체 건강하고 직결된다. 뭐 이런 뜻일 텐데요. 특히 노년기에 접어들면 낙상, 그러니까 넘어지는 거요. 이게 정말 위험할 수 있죠. 단순히 뼈만 다치는 게 아니라.
맞아요. 그 이유가 더 문제죠. 활동량이 확 줄어버리니까요.
네, 그러면서 뭐 폐렴 같은 합병증으로 이어지기도 하고 전반적인 노쇠가 확 빨라질 수 있으니까요. 그럼 내 하체 상태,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간단하게 확인해 볼 방법이 있을까요?
네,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일단 앉으시고요. 팔짱을 딱 끼세요. 그리고 최대한 빨리 5번 앉았다 일어나는 겁니다. 시간을 재보는 게 중요한데요. 만약에 12초 안에 이걸 끝냈다? 그러면 하체 근력이 뭐 양호한 편이세요. 근데 이게 한 15초 이상 걸린다 이러면 균형 감각 저하를 조금 의심해 봐야 하고요. 만약 20초를 넘겼다 그러면 낙상 위험이 꽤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와, 20초. 꽤 기준이 명확하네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요. 눈을 뜨고 그냥 한 발로 서서 버티는 거예요. 팔은 벌리지 마시고요. 이걸 30초 이상 버틸 수 있다면 아주 좋고요.
근데 만약 10초도 좀 어렵다 그러면 균형 능력이 많이 약해진 상태니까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아, 20초 이상 걸리거나 10초도 서 있기 힘들다면 정말 좀 주의해야겠네요. 이게 그냥 다리 힘만 보는 건 아닌가 봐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이 테스트들이 단순히 근육 힘만 측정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 몸의 균형을 아주 정교하게 조절하는 그 신경계의 능력까지 함께 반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낙상이라는 게 그냥 우연히 쿵 하고 넘어지는 사고라기보다는 이런 신체 시스템 기능 저하가 조금씩 쌓인 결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아하, 그렇군요.
근데 다행인 건 꾸준히 노력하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자료에 나온 훈련법들을 보면요. 뭐 거창한 운동 이런 거보다는 일상 속 작은 실천을 강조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의자 스쿼트 하루 10번 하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아니면 뭐 양치질하면서 한 발 들고 서 있거나 TV 보면서 발목 돌려주기 같은 거요. 이런 작은 움직임들이 계속 반복될 때 우리 뇌랑 신경계가 균형 잡는 법을 다시 배우고 또 강화하는 거죠. 핵심은 진짜 거창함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일상 속 작은 움직임의 반복, 그리고 꾸준함. 아, 정말 중요하겠네요. 자, 하체가 이렇게 튼튼해서 잘 걷고 움직이려면 그걸 또 뒷받침해줄 엔진이 필요하잖아요. 바로 심장과 폐. 이게 바로 두 번째 기준인 심폐 회복력과 연결되겠네요. 숨이 좀 쉽게 차는 걸 그냥 아, 나이 들어서 그래 하고 넘기는 경우 많은데 이것도 좀 다시 생각해 봐야 할 문제죠.
물론입니다. 숨이 쉽게 차고 또 회복이 느리다. 이건 우리 몸의 핵심 엔진인 심장과 폐의 성능이 떨어지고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이 떨어지면요. 단순히 쉽게 피곤해지는 걸 넘어서요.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 즉 면역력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아, 면역력이요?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심장이 튼튼하면 혈액을 온몸 구석구석으로 힘차게 보내주잖아요. 그럼 면역세포들이 필요한 곳으로 빨리 이동할 수 있게 돕는 거죠. 마치 국방순찰 강화하는 것처럼요. 또 폐가 튼튼하면 이 외부 병원균 침입의 첫 관문인 호흡기를 건강하게 유지해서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주고요.
와, 심폐 기능이 면역력이라는 방어 시스템과 직결된다니 이거 정말 흥미로운 관점인데요. 그럼 내 심폐 회복력 수준은 어떻게 가늠해 볼 수 있을까요? 이것도 방법이 있나요?
이것도 비교적 간단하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계단을 딱 두 층만 올라가 보는 겁니다. 천천히요. 두 층을 다 오른 뒤에 1분 정도 딱 쉬어보세요. 그리고 나서 내 상태를 보는 거죠. 1분 뒤에 옆 사람이랑 뭐 편안하게 대화가 가능하다? 그럼 양호한 겁니다. 근데 여전히 숨이 막 차서 말하기가 좀 어렵다. 그러면 회복력이 좀 떨어진 상태라고 볼 수 있어요.
1분 쉬고 대화 가능 여부.
네.
두 번째는 평소 걷는 것보다 조금 빠르게 한 5분 정도 걸어보는 거예요. 걷고 나서 금방 호흡이 안정되면 괜찮지만 오랫동안 숨이 차고 약간 어지럽기까지 하다 이러면 심폐기능 관리가 필요하다는 신호입니다.
계단 두 층, 5분 빨리 걷기. 이것도 뭐 당장 해볼 수 있겠는데요. 만약 좀 부족하다 싶으면 이 심폐 기능을 끌어올리려면 어떤 노력이 도움이 될까요? 자료 보니까 뭐 노래 부르기도 있던데 진짜 효과가 있나요?
네, 자료에 나온 방법들이 다 효과적입니다. 그 인터벌 걷기라는 거 있잖아요. 한 1분 정도는 숨가쁘게 빨리 걷고 다음 1분은 좀 천천히 걸으면서 호흡을 고르는 걸 반복하는 건데요. 이게 심장에 적절한 부하를 줘서 단련시키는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폐 기능을 위해서는 뭐 풍선을 분다거나 아니면 입술을 동그랗게 오므리고 천천히 숨을 내쉬는 호흡법, 이런 게 폐 탄력을 높이는데 도움이 돼요.
아, 풍선 불기.
그리고 말씀하신 노래 부르기, 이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노래를 제대로 부르려면요, 자연스럽게 복식 호흡을 하게 되거든요.
아, 맞네요. 배로 숨쉬게 되죠?
그렇죠. 이게 폐활량 증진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또 즐겁게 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고요. 평소에도 배로 숨쉬는 복식 호흡을 의식적으로 연습하면 아주 좋습니다.
노래 부르기다 폐활량도 늘리고 즐겁기까지 하다니 이거 꼭 기억해둬야겠어요. 자, 이렇게 몸을 열심히 움직였다면 이제는 제대로 쉬는 게 또 중요하겠죠. 세 번째 기준, 바로 수면의 질입니다. 잠이 보약이다 이런 말처럼 숙면의 중요성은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그냥 쉬는 게 아니에요. 낮 동안 소모되고 손상된 부분들을 아주 적극적으로 복구하고 재정비하는 시간입니다. 특히 뇌는요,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고 기억을 정리하죠. 따라서 잠을 충분히 그리고 깊이 자지 못하면 신체 피로는 물론이고 뭐 집중력, 기억력, 감정 조절 능력까지 다 떨어지게 됩니다. 면역 기능 약화는 당연하고요. 이게 장기적으로는 각종 만성 질환의 위험을 높이는 요인이 되기도 하고요.
단순히 오래 자는 것만이 아니라 그 질이 정말 중요하군요. 그럼 내 잠이 건강한 수면인지 아닌지 어떤 점들을 좀 체크해 봐야 할까요?
깨거나 다른 이유로 너무 자주 깨는지, 그리고 일단 깨면 다시 잠들기 어려운지 이것도 살펴봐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낮 시간에 특별한 활동을 하지 않았는데도 막 참기 힘든 졸음이 쏟아지는 거, 이걸 주간 졸림증이라고 하는데 이게 있는지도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
충분한 시간, 아침의 개운함, 밤중 각성 빈도, 그리고 낮 동안의 졸림, 이 네 가지를 잘 봐야겠네요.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한 방법들도 자료에 여러 가지 있던데요. 뭐 잘 알려진 내용도 있지만 뭔가 핵심적인 원칙 같은 게 있을까요?
네, 건강한 수면을 위한 습관들은 결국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리듬, 그러니까 생체 시계를 존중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낮잠은 딱 20분 이내로 제한하는 게 좋아요. 짧은 낮잠은 활력 회복에 도움이 되는데 이게 너무 길어지면 밤잠의 질을 떨어뜨리고 생체 리듬을 교란할 수 있거든요. 낮잠은 약이지만 과하면 독이다. 이 원칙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아, 낮잠 20분. 네.
그리고 오후 늦게 카페인 피하는 거, 이거는 각성 효과가 생각보다 오래가기 때문이고요. 저녁에 과식 피하는 건 소화에 에너지를 쏟느라 깊은 잠을 방해받기 때문이죠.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 같은 밝은 화면 멀리하는 건 다들 아시겠지만 그 블루 라이트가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기 때문이고요. 반대로 아침에 햇볕을 쬐는 건 밤에 멜라토닌이 잘 분비되도록 우리 몸의 시계를 딱 맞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결국에는 빛과 어둠, 활동과 휴식의 사이클을 명확하게 해주는 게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기 전에 스마트폰 보는 유혹이 참 강한데 의식적으로 노력해야겠어요. 자, 몸의 회복과 재충전을 다뤘으니 이제 네 번째 기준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두뇌 유연성입니다. 아이고, 이 나이에 뭘 새로 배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의외로 꽤 있으시잖아요. 근데 이런 생각이 뇌 건강에는 오히려 안 좋다는 거죠.
맞습니다. 그 뇌 가소성이라는 개념이 참 중요한데요. 우리 뇌는 나이와 상관없이 새로운 경험이나 학습을 통해서 계속 변화하고 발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마치 근육처럼요. 안 쓰면 기능이 약해지고 적극적으로 사용하면 더 강해지는 거죠.
뇌도 근육 같다.
네, 새로운 걸 배우거나 좀 익숙하지 않은 활동에 도전하는 거, 이게 뇌에 신선한 자극을 줘서 새로운 신경 연결망을 만들고 강화시킵니다. 이게 바로 인지 예비 능력, 그러니까 뇌의 비축분을 늘리는 과정인데요. 나중에 혹시 인지 기능 저하 문제가 생겼을 때 완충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거죠. 단순히 지식을 쌓는 걸 넘어서 뇌 자체를 아주 튼튼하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뇌도 쓰면 쓸수록 강해진다니 정말 희망적인 메시지인데요. 그럼 뇌를 좀 젊고 활기차게 유지하려면 구체적으로 뭘 하면 좋을까요?
자료에 나온 방법들이 다 일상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뭐 거창하게 학원 등록 안 하더라도요. 새로운 언어 단어 하나 외우기, 아니면 악기 연주법 배우기, 관심 분야 온라인 강의 듣기 같은 새로운 학습이 대표적이고요. 또 다른 방법은 익숙함에서 벗어나기입니다. 매일 같은 길로 산책했다면 오늘은 좀 다른 길로 가보는 거죠. 평소 안 쓰던 손, 예를 들어 왼손으로 양치질을 해보는 것도 좋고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뇌를 자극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바로 사회적 교류입니다.
아, 사람 만나는 거요.
네, 친구나 가족 만나서 대화하는 거요. 이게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서요. 상대방 말과 표정을 읽고 내 기억을 더듬어서 정보를 찾고 또 내 생각을 정리해서 표현하는 이 과정 자체가 굉장히 복합적인 두뇌 활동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대화야말로 최고의 종합 두뇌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학습, 익숙함 탈피, 안 쓰던 손 사용, 그리고 대화. 뇌를 깨우는 아주 즐거운 방법들이네요. 자, 드디어 마지막 다섯 번째 기준입니다. 이건 좀 의외일 수도 있는데요. 바로 치아와 씹는 힘입니다. 보통 치아 건강하면 뭐 충치나 잇몸 질환 이런 것만 떠올리기 쉬운데 이게 뇌 건강, 심지어 장수에까지 영향을 미친다고 하니 정말 놀랍습니다.
네, 맞아요. 치아와 씹는 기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단순히 음식을 잘게 부수는 걸 넘어서요. 전신 건강, 특히 뇌 건강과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씹는 힘, 저작력이라고 하죠. 이게 약해지면 여러 문제가 연쇄적으로 발생해요. 당장 뭐 단단하거나 섬유질 많은 채소, 고기 같은 걸 충분히 씹기 어려워지니까 영양 불균형이 오기 쉽고요.
아, 그렇겠네요.
네, 이건 또 근육 감소나 면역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죠. 더 나아가서는요, 이 씹는 행위 자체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고 뇌를 자극하는 효과가 있는데 이 기능이 떨어지면 인지 기능 저하, 심지어 치매 위험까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들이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씹는 힘 하나 떨어졌을 뿐인데 영양 문제, 근육 감소, 면역 저하에 뇌 건강 악화까지 이어진다니. 와, 정말 가볍게 볼 문제가 아니네요. 그렇다면 이 치아 건강과 씹는 힘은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씹는 행위가 뇌에 좋은 영향을 주는 그 메커니즘 중 하나가 침 분비 촉진인데요. 침 속에 신경성장 인자 같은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거든요. 또 씹는 근육이 움직이면서 뇌의 혈류량을 늘려서 뇌의 기능 활성화에 도움을 주고요. 따라서 단순히 치아 개수가 몇 개냐, 이것보다 남아있는 치아로 얼마나 잘 씹을 수 있는가 하는 그 기능 자체가 중요합니다. 이걸 위해서는 기본적인 구강 위생 관리가 필수겠죠. 식후 바로 양치하는 것보다는 한 30분 정도 기다렸다 하는 게 좋은데요. 식사 직후에는 입안이 약간 산성이 되어 있어서 바로 칫솔질하면 치아 표면이 마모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30분들이 있었군요.
네. 그리고 혀 닦는 것도 중요해요. 혀 표면에 있는 세균이 전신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씹는 근육을 의식적으로 사용하는 훈련도 필요합니다. 뭐 호두 같은 견과류나 약간 단단한 채소 같은 걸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천천히 여러 번 꼭꼭 씹어 먹는 습관, 이게 좋습니다.
식후 30분 뒤 양치, 혀 클리닝, 그리고 의식적으로 꼭꼭 씹기. 아, 씹는 기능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자, 이렇게 오늘 장수 체질을 가늠하는 다섯 가지 기준. 다시 말해 하체 근력과 균형, 심폐 회복력, 수면의 질, 두뇌 유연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치아와 씹는 힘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들으시면서 나는 몇 가지나 해당될까 하고 스스로 점검해 보셨을 텐데요. 어떠셨나요? 만약 한 세 가지 이상 해당되신다면 오, 이미 장수 체질에 상당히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1, 2가지에 그치거나 해당 사항이 없더라도 너무 실망하실 필요는 없어요. 오늘 계속 이야기 나눈 것처럼 중요한 건 뭐다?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관리하면 충분히 개선될 수 있다는 점이니까요. 건강 장수의 열쇠는 정말 타고난 유전자가 아니라 매일의 작은 습관에 달려 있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이야기 나눈 거 뭐 전부 다 당장 실천해야 한다 이렇게 부담 갖지는 마시고요. 그저 오늘부터 딱 한두 가지만이라도 한번 시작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앉은 자리에서 의자 이용해서 5번 일어났다 앉아보기, 아니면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두 층만 걸어보기, 낮잠은 꼭 알람 맞춰서 20분만 자기, 매일 새로운 단어 딱 하나만 찾아보기, 또는 식사할 때 평소보다 딱 10번만 더 씹어보기. 이런 아주 작은 실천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100세 시대를 만들어갈 겁니다. 변화는 언제든 시작할 수 있고요. 작은 시작이 분명히 큰 차이를 가져올 겁니다.
네, 작은 습관의 힘을 믿고 오늘부터 하나씩 즐겁게 시도해 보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오래오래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오늘 저희는 주로 신체적인 건강 기준에 대해 이야기 나눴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마음 건강, 예를 들어서 세상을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태도라든지 스트레스를 잘 다루는 능력 같은 거요. 이런 것들은 장수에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어쩌면 신체 건강 못지않게 중요한 이 마음의 힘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십시오.